안녕하세요. 핫픽 중국을 말하다. 오늘은 중국 화장품 전문가이신 나비끄의 함소영 대표님을 모시고 최근에 많은 변화를 보인 중국의 화장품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저는 한국뷰티산업무역협회 김승중 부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함소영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예.
지금 중국에 있는 이제 젊은 층이든 나이가 드신 층이든 전체적인 중국 여성들한테 가장 핫한 인기 넘버원은 아무래도 나이아신 아마이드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좋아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좀 미백 기능성을 포기를 못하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근데 나이아신 아마이드가 가장 좀 사랑을 많이 받고 있고 최근에 좀 이제 확 휘몰아치고 있는 거는 비타민 C입니다. 그래서 이제 의외로 비타민 C를 갖고 심지어는 클렌징이라든가 이렇게 비타민 C가 이제 산화가 되게 빨리 되는 거 아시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갖 제품에 이제 그 비타민 C를 넣고 싶어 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뭐 중국 친구들의 그 보습이 좀 필요하다는 건 다 알기 때문에 그냥 기본으로 바탕으로 깔고 가는 거는 히아루론산, 네, 그거로서 이제 피부에 보습을 주고요.
음.
또 하나 이제 새롭게 좀 기존에 사용하지 않던 것 중에 이제 세 가지 정도 새롭게 좀 많이 강화가 되고 있는 게 이제 프록실린이라고 하는 성분이에요. 그러니까 랑콤의 이제 특허 성분이었는데 한 2년 전에 풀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프록실린을 넣은 제품을 막 찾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한테도 개발 의뢰가 올 때도 프록실린이 들어간 제품이면 좋겠어요. 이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록실린에 대한 거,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작년까지 한 3년 동안 중국 화장품 시장에서 열광적이었던 게 CBD, 그러니까 hemp seed oil이에요.
예. 아,
근데 이제 작년 4월에 네, 금지 성분으로 중국 NMPA에서 이제 발표가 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그 제품 기존에 있던 거는 생산한 것만 판매가 가능한데 향후 신제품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국 시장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우리는 hemp seed 되게 아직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성분은 이제 사용할 수 없는 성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제품은 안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소소하게 좋아하고 있는 것은 화이트 트러플. 이 제품도 굉장히 이 성분도 굉장히 좋아하고 있는 그런 성분에 속하고 있죠.
예.
그래서 이 중에서 흔들리지 않고 긴 세월을 좋아하는 건 나이아신 아마이드인데요. 그 얘기를 하면서 한 가지 좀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요거는 남성 비비크림이에요.
네.
이제 남성 비비크림인데 이거의 강조는 뭐냐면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는 비비 영양크림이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근데 이 제품을 보면 중국은 이 제품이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기능성인지 아닌지를 표기하도록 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기능성이냐에 보면 아니라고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음.
근데도 지금 보시면은 23만 개의 판매를 했단 말이에요.
음.
이제 한 2월 기준 했을 때. 그러면 그렇게 많은 판매를 했는데 어떻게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소비자의 움직임은 실제 개발하는 뭐 성분의 뭐 함량 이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는 건 분명해요. 그러니까 나이아신아마이드, 뭐 글루타티온 이런 것들이 들어와 있어서 피부를 깨끗하게 해준다고 얘기를 했지 미백 효과가 있어요 라고 얘기는 하지 않거든요.
음. 어.
하지만 소비자는 이거를 봤을 때 아, 피부가 깨끗해지겠구나 라고 하는 거지 2% 이상 넣은 미백 기능성이기 때문에 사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도 아까 말씀해 주신 스토리텔링을 어떻게 하느냐의 그 묘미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제품을 보고 누구도 그냥 비비니까 사야지 라고 하는 게 아니라 피부가 깨끗해지는 비비니까. 하지만 얘는 미백 기능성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제품을 개발하면서 이렇게 중국 시장에서 이제 피부가 깨끗해지는 걸 원하다 보니까 자꾸 이제 미백 기능성 특수로 가려고 해요. 근데 특수 화장품 같은 경우는 인허가 받는데도 한 2년 이상 걸리게 되고 비용도 이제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지금 바뀐 신제도 하에서는 미백 기능성으로 인허가를 받으시려면 적어도 한 품목당 한 3천만 원? 그 정도 예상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2년 후에도 유행을 하고 있을까?
음.
그 제품의 트렌드가? 이거는 누구도 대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런 제품처럼 미백과 관련된 성분은 넣고 피부가 깨끗하다는 이미지를 주면 그건 소비자 마음속에 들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렇죠.
연상되게 해서 한다는 거죠. 예.
네, 그렇게 해서 스토리를 어떻게 짜고 어떻게 전달할 것이냐, 소비자 소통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를 가진다면 굳이 그 2%의 미백 성분 때문에 막 고민하지는 않으셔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뭐 지금 성분 잘 요약해 드리는데 과거에는 이렇게 보습 성분하고 뭐 추출물들을 많이 강조했는데 지금 많이 바뀌었네요, 지금.
그래서 네. 그렇죠. 왜냐하면 이 Z세대들은 지금 외국에서 공부한 친구들도 많고 기본적으로 영어도 너무너무 잘합니다. 그리고 세계에 관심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외여행을 가보면 어디를 가든 중국어가 들리는 경험을 하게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세계의 어떤 글로벌 브랜드의 제품의 성분들 이런 것들로 이제 눈이 좀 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출물은 초기 시장 그리고 중국의 로컬 브랜드가 잘 못 만들었을 당시 적어도 이제 한 5년에서 7년 전이죠.
음. 음,
그때는 내추럴이라고 하는 게 화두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내추럴이기 때문에 보습 성분과 내추럴 추출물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지금은 좀 과학적인 걸 원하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프록실린이든 아니면 뭐 아스타잔틴, 뭐 레스베라톨, 뭐 그다음에 뭐 나이아신아마이드 뭐 이런 것들 쪽으로 이제 성분이 조금 흐름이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최근에 저도 접해보니까 성분당에서도 이렇게 이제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뭐 성분 발표도 하더라고요. 저도 봤더니 뭐 첫 번째가 나이아신아마이드고 이제 두 번째가 레티놀, 비타민 A죠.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뭐 세라마이드, 그다음에 히아루론산, 그다음에 프록실린.
네,
이건 좀 전문 용어라 좀 어려운데 저는 이런 것도 뜨고 있고 아까 비타민 C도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기능적을 약간 연상시키는 그런 성분, 꼭 기능이 아니더라도 그런 연상되고 이제 과학적인 성분들이 많이 대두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요즘에 이런 성분들의 전부 모아서 보면 항산화라고 하는 키워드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자연 추출물에서 줄 수 있는 거에서 조금 한 단계 올라가서 이제 과학적인 어떤 항산화를 하고 싶어하는 이런 성향이 좀 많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역시 그것도 중국 분들이 이제 많은 세계 정보를 얻고 있다 보니까 세계 곳곳에 좋아하는 성분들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핫픽 중국을 말하다 그들이 좋아하는 성분에 대해서 말씀 나눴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